여러분들은 가방 속에 무엇을 넣어 가지고 다니시고 계시는지요? 그 중에서 자신의 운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가지고 다니는 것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 가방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여러분을 변화시킨다는 그 사실을 잘 모르실 거예요. 자, 닭띠들, 오늘부터는 이 가방 속에는 반드시 이것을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틀림없이 여러분은 변해 가시게 될 것이며 어느 순간 타인들에게 늘 대우를 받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그럼 닭띠들은 과연 가방 속에 넣어 다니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꼭 이것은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습관이 바뀌고 이로 인해서 삶의 변화가 생기며 삶의 번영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손수건은 꼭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물론 많은 분들은 휴대용 화장지를 쓰시거나 일회용 물티슈를 사용하는 것 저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땀방울이 묻은 손수건을 보는 것과 땀을 닦고 버리는 물티슈와 일회용 화장지는 완전히 개념이 다른 거예요. 이는 여러분들의 노력을 모은다는 의미와 버린다는 개념이란 것이죠. 여러분, 부자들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손수건을 가지고 다닙니다. 아마 어느 누구라도 이 손수건을 한 번이라도 가지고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이것이 얼마나 번거롭고 불편한지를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알기에 당사자는 그에 대한 최선의 노력으로 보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요즘 젊은이들 중에 이 손수건을 가지고 다닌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이래서 이들은 자신의 편리함만 알고 누군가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그 의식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예요. 늘 자신만을 위하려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배우자를 위해서 손수건을 잘 다려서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틀림없이 배우자는 여러분들의 그 정성과 노력에 희생으로 보답을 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스럽고 또한 격식 있는 사람, 품위 있는 사람으로 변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운을 얻어서 부자가 되는 그 마음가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약간의 현금은 꼭 가지고 다니세요. 물론 남성분들의 경우는 이 현금을 지갑에 넣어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하지만 여성분들은 이 지갑을 가방에 넣어 다니실 거예요. 혹시 지갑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신 분은 없으신가요? 닭띠들 꼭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물론 그것도 약간의 현금을 넣어 가지고 말이죠. 왜 풍수학에서는 집안에 돈을 넣는 저금통이나 금고 등을 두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돈이 돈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갑에 돈은 없고 카드만 몇 장 넣어 가지고 다니신 분은 없으신가요? 요즘은 휴대폰에 카드가 심어져 있는 경우가 많으시죠. 이래서 휴대폰만 들고 다니시는 분 혹시 없으신가요? 반드시 주머니 속이든 지갑 속이든 가방 속이든 약간의 쓸 수 있는 현금은 넣어 가지고 다니셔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것을 휴대폰 속에 카드로 결제를 하고 또 지갑 속에 카드로 결제를 하는 것은 편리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꼭 그것은 아셔야 합니다. 얼마간이라도 물건을 사고 돈을 지불하는 것과 그냥 카드로 결제하는 것, 이것을 받아들이는 닭띠들의 무의식은 완전히 다른 판단을 한다는 것을 말이죠. 이는 카지노에서는 칩이라는 돈의 대용품을 쓰고 있습니다. 돈의 감각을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것이죠. 닭띠들, 돈을 가지고 돈을 쓰셔야 돈의 감각이 생기는 것이며 또 돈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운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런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는 사람에게 오는 것이라고 한다고 말이죠. 세 번째, 거울은 꼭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이는 여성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항상 자신을 돌보고 또한 허점이 없어야 한다는 말씀이며, 이 거울은 풍수학적으로 재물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풍수 소품입니다. 항상 작은 것을 가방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닭띠들, 운이 좋은 사람들은 항상 작은 흐트름에도 신경을 씁니다. 항상 스스로 작은 흐트러짐에도 꼭 신경을 씁니다. 이러한 작은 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자신의 좋은 운을 날려버린다는 것을 그들은 잘 알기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메모용품은 꼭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부자들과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의 가장 결정적인 큰 차이점은 바로 메모를 하려고 하느냐 아니면 기억을 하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부자가 된 사람들은 그 어느 누구를 막론을 하고 메모하는 수첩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이들은 자신의 느낌이나 무엇인가 기록을 해야 할 것들은 반드시 이 수첩에 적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도 적고 또 교훈이 될 만한 것도 적고 또 떠오르는 느낌을 수시로 적으면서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절대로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 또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저거 예전에 내가 생각했던 것인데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사람들은 항상 생각만 했고 또 이를 잊어버렸기에 발전도 없었고 변화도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휴대폰에 좋은 메모 기능이 있죠. 이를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닭띠들, 항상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다섯 번째로 가족의 사진과 자신의 목표가 담긴 문구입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이 절대로 부자가 되는 경우는 없으며 또한 자신의 목표가 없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대강 대강을 외치는 사람이 번영을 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경우는 없다는 것이죠. 가방 속에는 반드시 내 가족의 소중함과 행복함을 보여주는 가족 사진이 들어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시면서 틀림없이 이 가정의 행복을 위해 노력을 하실 것이며 또한 아이들의 미래를 만들어주기 위해 더욱 노력하시게 될 것입니다. 물론 자신의 목표 역시 그러합니다. 일 등을 보고 달려야지 최소한 이, 삼 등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아무런 목표 없이 달리게 되면 힘들면 쉬게 되고 어려우면 포기하게 될 것이니 그 어떠한 성취도 성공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닭띠들, 이 목표는 굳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도 됩니다. 천만 원 모으기 이런 것도 적어보시고 이를 매일매일 보시면서 노력을 하신다면 틀림없이 조만간 천만 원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의식은 닭띠들의 간절함을 반드시 성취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방 속에 반드시 넣어 가지고 다녀야 할 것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닭띠들, 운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러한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는 사람에게 오는 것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들 꼭 명심을 하셔서 늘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